첫 판이고 일단 상대방들은 다 앵그리버드 안하고 다른 캐릭터 하네요. 일단은 아이템은
마을 정복.
한번 시작해봅시다. 일단 스킬이 조금 있고 주사위 3개를 돌리고 있네요. 쟤.
5 트리플.
좋아요.
마을 정복. 마을 정복.
트리플 이거죠. 58짜리는 트리플 쓰네요. 첫 턴에 트리플을 쓰면 멀리 가서 보나봐요.
10 트리플.
저도 트리플 한번 써보겠습니다.
마을 정복.
저도 트리플 한번 쓰고 컨트롤 게이지가 생겼습니다. 컨트롤 노려보세요. 10에서 12 넣었죠? 아이고 10.
10 더블.
아, 하필 근데 저기 걸렸네요. 아, 2천만 주에 뺏겼고
상대의 부동산을 인수할 수 있어요. 마을 강탈.
인수해버리죠.
마을 정복.
또 한번 해보죠. 더블이니까 5, 6.
6.
근데 주사위 컨트롤 굉장히 어렵네요.
마을 정복.
말을 하나 얻었고 다음에 트리플 한번 써봅시다.
6.
6이 나왔네요.
세금을 저금통에 납부했어요.
일단은 좀 어려운 게임 같고
8. 마을 정복.
내 차례에 한 번 더 해봅시다. 트리플 넣고 사용 누르고 최대한 길게 15에서 18 나오겠죠.
16.
굉장히 멀리 나왔네요.
보유마을 강화.
강화 한번 해주고 말 하나 사주고 그 다음에 복권 한번 씁시다.
마을 정복.
복권 한번 쓰면 좋을 것 같고
2 더블.
2가 나왔네요.
마을 정복.
부럽네요. 저기 하나 샀으니까 저긴 가지 말죠.
12 더블.
와, 12 따따블이 되네요.
마을 정복.
주사위 더블 주택 한 번 더 하세요. 행운노드 여기로 가면 좋을 것 같은데.
6. 보유마을 강화. 휴양지 정복.
좋아요. 1, 2, 3, 4. 4를 한번 띄워보죠. 복권 한번 쓰고. 아직 제 차례 아니네요.
8.
천천히 해보면 고난노드 불쌍하네요.
고난노드.
1, 2, 3 안에 나오면 굉장히 안 좋아요.
3 싱글.
와, TNT? 이게 뭐죠? 와, 불쌍하다. 제 말 왔네요.
내 턴.
좋습니다. 복권 한번 쓰고 최대한 멀리.
12 더블.
오, 12. 내 거 나왔네요. 좋습니다.
배팅 찬스.
강화하고 4배로 강화하고
4배 2배 배팅. 어서 따라와.
또 갑시다. 더블이니까 한 번 더 할 수 있겠죠. 길게
4.
아, 다 나왔네요. 그것도 나쁘지 않죠.
마을 정보. 스킬 카드를 한 장 획득해요.
말 샀으니까. 다음 턴에 스킬 카드 하나 획득한다고 하네요.
5
아, 이게 행운로드? 부럽네. 제발 제발. 4 나오면 100호 걸리죠? 4 나오길 빕니다.
1 싱글.
아, 복권 당첨됐네요.
야호!
1억 원 많이 받았는데 계속 해보죠.
복권 당첨. 오 예.
일단 얘가 제 더블, 아, 얘도 행운로드네요.
4 더블. 안 돼.
와, 한 번 더 던진다네요. 일단 얘가 1, 2, 3밖에 안 나오네요. 근데 이 로드 길은
5 싱글.
아, 5도 나옵니다.
휴양 내 턴.
제 차례고 한번 해봅시다. 최대한 멀리. 11.
11.
휴양지?
보유마을 강화.
휴양지, 아,
1. 상대의 부동산을 인수할 수 있어. 마을 강탈. 휴양지 정복.
휴양지 정복했어요. 좋습니다. 일단 제가 돈이 지금 꼴등이네요.
스킬 카드 획득.
아니구나, 2등이구나. 저격 보면
3.
저격 한번 하죠. 1등한테. 어이구, 뭐야.
안 돼.
뭐죠? 한 방에 망했네요. 제가 한 번 1등 됐고.
2 더블.
또 마을을 사봅시다. 그러면 쟤는 참 운이 좋네요.
어서 따라와.
저도 한번 운이 좋을지 또 해봅시다.
3.
연회장 좋네요.
마을 정복.
일단은 또 길게 써봅시다.
10.
10,
아이고, 아이고. 그래도 얼마 안 비싸네요. 인수해버리죠, 여기. 인수 안 되나? 인수 안 되네요. 인수가 이게 될 때가 있고 안 될 때가 있네요. 좀 특이한데.
2, 더블.
아, 얘는 확실히 망했네요. 제가 지금 돈이 많아갖고
마을 정복.
더블 혜택을 한 번 더 하는데 또 이 걸렸으면 좋겠어요. 이 걸려라, 2, 2, 2, 이 걸려라, 이 걸려라.
11.
11. 외부 유고.
보유마을 강화.
일단은
마을 정복.
저분이 물건을 강화했고 마을을 하나 얻었죠. 마을이 꽤 남았고, 이번에 진짜 더블이 왜 이렇게 잘 걸리죠?
2, 더블.
더블이 굉장히 잘 걸리는데 계속 더블 걸려요.
마을 정복.
계속. 생각할 정도로 자주 걸리고 있고, 또 더블.
4,
와, 와, 장난 아니다.
안 돼.
자, 시작 위치로 가셨고
보유마을 강화.
한 번 더 던지네요. 이번엔 5, 5, 3, 4, 3, 4, 3, 4.
2, 더블 3번 감옥 이동.
아, 뭐야. 더블 3번은 안 되네요.
내 턴.
일단은 가봅시다. 3, 하나, 둘, 셋, 5.
3,
강화할 수 있나요? 강화 안 되네요. 4배가 최고네. 일단은 재탕이 나왔고, 8, 1, 2, 3, 4, 5, 6, 7, 8, 9, 10.
8.
다음 턴에 11이나 12 아니면 1, 2, 3, 4, 5, 4, 5나 7, 10 이상.
마을 정복. 탈출 성공.
4, 5나 7, 10 이상 해야 될 것 같아요. 5.
5.
지금 파란색이 땅이 너무 많아갖고 진짜 위험해요.
내 턴.
또 갑시다. 4.
4.
일단 내 땅이네요. 내 땅 강화하고,
배팅 4배 배팅. 불타는 레이스.
배팅은 무조건 4배죠. 자, 해봅시다.
다음 턴에 스킬 카드를 한 장 획득해요.
저격을 한번 할까?
9.
파란색 한번 저격해야 되는데.
다 죽었어.
아, 다 자기 땅만 걸리네. 일단은 계속 해봅시다.
오, 무서운 스킬 썼네요. 일단 무서운 스킬 썼고, 5.
5.
아, 얘는 진짜 운이 좋아요. 파란 애는.
다 죽었어.
계속 좀 잘하고 있고, 저격 한번 합시다.
내 턴. 스킬을 사용할 대상을 선택해주세요.
저격을 얘로, 얘가 지금 잘 나가니까 저격 한번 하고 갑시다. 잘 나가는 애들 생각하고 10.
10.
일단은 빈 땅 괜찮죠?
보유마을 강화. 마을 정복. 스킬 카드 획득.
비매품 뭐죠?
7.
오케이. 아,
불타는 레이스.
쟤도 여기서 또 없는 돈으로 또 레이스 하네요. 대단하신 분인데, 제 땅 여기 제 앞으로 세 개가 전부 다 제 땅이죠.
9.
아,
보유마을 강화.
일단은 1000원으로 얘가 지불했고, 또 해봅시다.
내 턴. 마을 정복.
쭉 길게 한번 가봅시다.
10.
10, 10, 독색청? 알류청, 예, 알류청 괜찮죠?
마을 정복.
괜찮고, 마을 정복 한번 했습니다. 일단은 지금 12, 더블.
12. 더블.
또 자기 땅 잡네요.
보유마을 강화. 어서 따라와.
남의 땅이 걸릴 확률이 더 높을 텐데 지금 계속 서로들 자기 땅만 지금 밟고 있어요. 뭐 이런 운이 다 있는지 한번 또 해봅시다.
2.
더블.
더블.
아, 국세청 걸렸죠?
세금을 저금통에 납부했어요.
국세청 걸렸네요. 돈을 많이 냈고, 한 번 더 해서 8.
8.
어디죠? 아, 얘 망했네요. 망했어요. 파산했고요. 일단 초록색 땅은 다 없어졌습니다. 일단 이제는 비매품으로 해가지고 천천히 한번 해보.
11.
4배 땅 좋죠? 이런 거. 9억
내 턴. 안 돼.
좋습니다. 비매품으로 해가지고
스킬을 사용할 블록을 선택해주세요.
뭐죠? 그냥 아무거나 썼어요. 스킬. 8.
8.
제발 내 땅이길. 오, 내 땅. 내 땅입니다. 또 해봅시다.
좋습니다.
6.
6. 저분 땅 걸렸고,
불타는 레이스.
또 해봅시다. 일단 초록분은 쥐고 나가셨고, 멀리까지, 멀리까지.
내 턴. 5.
5.
다음 턴에 스킬 카드를 한 장 획득해요.
초록색 분 거 제가 먹었네요. 영혼 없는 초록색 분.
11.
11. 파란색 분 거 자기 거 걸렸고,
보유마을 강화. 불타는 레이스.
또 해봅시다.
내 턴.
길게, 길게 3.
3.
세게 걸렸고,
보유마을 강화. 스킬 카드 획득.
이춘만조이, 이춘만조이는 찍었습니다.
10.
10. 아, 안 좋죠, 이런 거.
내 턴.
2단계물 15. 길게 7. 4.
4.
뒷땅이죠? 레이스 해야죠.
배팅 4배 배팅 어서 따라와.
4배로 배팅하고. 와, 안 끝나니까 또 이제 통행료 쿠폰까지 쓸 수 있네요.
9.
9. 아, 이분 또 자기 땅 걸리셨네요.
내 턴.
제 턴이고, 길게 합시다. 길게 갑시다. 더블.
12. 더블.
제 땅 걸렸고, 또 길게 갑시다. 길게 갑시다. 더블.
4. 더블.
따더블이네요. 세 번 더블 걸리면 안 돼요. 감옥 가더라고요. 5.
5.
어디죠? 제 땅. 이게 남의 땅 걸리기가 어렵네. 이렇게. 6배. 장난 아니다. 6배. 6배.
4.
자기 마을로 가고.
보유마을 강화. 내 턴.
또 길게 갑시다. 길게. 4.
4. 더블.
아까 초록색 분, 그 마을이죠.
보유마을 강화.
칼라 적중 됐어요. 같은 색을 모두 점령해서 칼라 적중 됐고, 멀리 또 가봅시다.
12. 더블.
12. 따따블이죠. 좋습니다. 따따블. 칼라 적중 됐고, 또 가봅시다. 이제는 더블 하면 안 돼요. 감옥 가더라고요.
7.
하면 더블. 이게 저나 쟤나 자기 땅 안 걸리네요.
다음 턴에 스킬 카드를 한 장 획득해요.
자기 땅. 스킬 카드를 한 장 획득한다고 합니다. 좋은 스킬 나왔으면 좋겠고.
5.
5. 아, 여봐. 자기 땅밖에 안 걸려, 자꾸.
내 턴.
길게 가보죠. 길게. 8.
8.
돈 없는 분 아니겠죠? 시작이네요. 좋습니다. 시작.
보유마을 강화.
위험학을 다 강화하고.
스킬 카드 획득.
뭐죠?
6 더블.
이거 쓰죠. 부익부, 빈익부.
안 돼.
대청에 세금을 납부하고 더블이니까 한 번 더 하네요.
세금을 저금통에 납부했어요.
이런 더블은 안 좋죠. 구청에 납부하고 더블. 6, 6.
6.
자기 땅 걸렸네요. 괜찮고.
내 턴.
이거 씁시다. 사용하고 길게 갑시다. 길게 갑시다.
2 더블.
더블 제 거고요.
배팅 찬스. 4배 배팅.
4배, 4배 베팅하고 28배 장난 아닙니다.
어서 따라와.
지금 장난 아니에요. 돈 또 올랐어요 지금. 해봅시다. 길게 가야죠.
6.
이거 행운로드인가요 혹시? 오케이, 행운로드 좋고. 행운 블록을 도착하면 다양한 획득을 할 수. 인수권이 걸리면 좋을 것 같은데. 인수권이 걸리면 좋을 것 같은데. 아,
4. 싱글.
다가 걸렸네. 인수권이 걸리면 좋을 뻔했는데 다가 걸렸고
2 더블.
아쉽습니다. 아, 또 자기 걸리네요. 얘는. 저기 걸리면 진짜 대박이에요. 저기 이거 맞고 한번 맞고 가야 될 것 같아요. 더블이니까.
6.
이러면 끝나죠? 이러면 끝나죠. 이러면 끝나죠. 안 끝나나요? 아하. 이렇게 해서 1승 한번 해보네요. 힘들게 1승 합니다. 힘들게. 28, 1220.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1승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